지난 2015년 전 국민을 떨게 만들었던 메르스 사태 기억들 하시죠? 정부의 초동대처 실패로 수십 명이 사망했던 무서운 전염병이었는데요. 3년 만에 또다시 메르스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발빠르게 긴급대책회의 대응본부까지 설치하긴 했지만 국민들의 불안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고 왜 3년이 지나서까지도 대비책이 마련되지 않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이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 쿠웨이트에 다녀온 분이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지금 이분의 상태는 어떤 거로 전해지고 있습니까?
네. 저희도 뭐 언론 통해서밖에 접할 수밖에 없고요. 환자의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지금 서울대 쪽에서 공식적으로 브리핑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분 말고 확진 환자 더 지금 나타난 상태입니까? 어떻습니까?
아, 없습니다. 이제 첫 번째 환자 이후에 아직까지 확진 환자는 없습니다.
예, 다른 분들은 이제 뭐 음성 판정 받은 분들은 몇 분 있었죠.
예, 지금 한 6분 정도 돼 있고요. 대부분 다 음성 판정 받은 거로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쿠웨이트에 다녀온 이 환자분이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예, 예.
이 택시를 타고 이동한 거는 뭐 문제는 없는 겁니까? 그 다음에 또 택시 탄 분들이 또 있고 그럴 텐데.
뭐 사실 뭐 제일 좋은 방법이야 환자분이 자각 증상이 있어서, 메르스 의심 증상이 있어서 1339나 뭐 보건소 같은 연락이 돼서 보건소 구급차를 타고 이동하셨으면 제일 좋은 상황이긴 한데요.
아, 예,
아마 뭐 환자분이 자각 증상이 없었거나 아니면 메르스로 의심을 못했었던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어떤 기사에 보니까 또 부인한테는 마스크를 끼고 공항으로 와라 뭐 그랬다고 그러던데, 그건 뭐 정확치 않은 건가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제 환자분이 직접 진술을 들은 바가 아니니까 저희가 이제 뭐라고 이제 판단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모르겠네요. 아, 예. 예, 예. 사실 뭐 정확한 보도인지는 뭐 확인이 되질 않은 거니까요. 예.
네.
쿠웨이트에서 뭐 병원을 또 다녔다고 그러던데, 이미 좀 어느 정도 환자분은 예상을 못했을까요? 어떨까요?
일단 이제 8월 28일 날 병원에 갔을 때는 아마 정말 장염 증상 때문에 갔었던 걸로 보이고요.
예.
그리고 환자의 이제 증상이나 이런 걸 봐서는 아마도 그 병원 방문했을 때 이제 메르스에 노출됐었던 게 아닌가 지금 정황적으로 좀 생각이 되거든요.
예, 예.
조사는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예.
그리고 이제 9월 4일에 한 번 더 가셨다고 이제 서울시에서 발표한 것 같은데, 그때 갔을 때는 이제 환자분은 아마 장염 증상이 악화돼서 갔다고, 악화되는 것 같다고 이제 가신 것 같은데, 그때 이미 아마 증상이 시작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이 확진 환자분이 이동하면서 이제 비행기를 탔었고 또 택시를 이제 이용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다른 분한테 이제 다른 분이 감염돼 가지고 또 의심 환자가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네.
뭐 가능성 완전히 배제하지는 못하는데 어차피 저희도 이제 예전에 있었던 상황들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까지 이제 비행기 안에서 탑승했던 사례들이 뭐 미국도 있고 외국에서 여러 사례가 있었고요. 국내에서도 2015년도에 홍콩으로 이제 출국하신 분이 있으셨잖아요.
예.
근데 아직까지 기내에서 이제 그 환자 간 전파 사례가 있었던 경우는 아직까지 보고된 적이 없고요.
예.
또 대중교통을 이용한 상황에서 이제 환자가 발생한 적은 아직까지 없었었고 많지 않았거든요.
예.
아직도 거의 없었거나 이제 확인되기 어려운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여튼 메르스는 이제 지역사회 내에서는 이제 확산이 빠르지 않고 오히려 이제 병원에서 이제 진단되지 않은 상태로 여러분들 사람에게 노출됐을 때 병원에서 주로 환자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이제 만반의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되겠지만 어떻든 아주 여러 명의 환자가 발생할 그럴 가능성은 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환자분하고 접촉한 사람들 가운데서 한 50여 명가량이 소재가 파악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네.
이런 경우에 전원을 다 확인을 하는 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겁니까?
사실 완전히 가능하지는 어렵죠. 특히 이제 다 대부분 이제 외국 분들이거든요.
예.
이제 외국 분들이어서 이제 연락처가 틀리거나 아니면 거기 거주지로 등록한 데가 그쪽에 좀 안 계시거나 이런 분들이 한 50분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일단 뭐 100% 찾아내는 건 힘들지만 뭐 최대한 노력해서 찾아내서 그분들한테 찾아내를 주는 이유는 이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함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당신이 탔었던 비행기에 메르스 환자 있었으니까 혹시 증상이 있으면 이제 그 보건당국에 신고해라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연락을 드리는 건데 일단 이렇게 연락이 안 된 분들이 있다면 이제 그분들이 이제 주로 방문할 수 있는 혹시라도 의심 증상이 발생해서 방문할 수 있는 의료기관들이 충분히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예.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의아한 게요. 공항에서 입국 심사대를 통과할 때는 체온이 이제 정상적인 거로 나타났다고 그래요.
네, 예.
좀 열이 높았을 것 같은데 왜 또 그때는 이제 정상이었을까요?
발열이라는 게 하루 종일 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떤 이제 좀 고열이 났다가 또 시간 지나면 떨어졌다 이렇게 반복이 되고요.
예.
뭐 또 해열제나 이런 게 혹시 복용했다면 당연히 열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검역소를 지났을 때만의 이제 발열 여부만 가지고 열이 있다 없다를 사실 논의하기는 힘듭니다.
예.
그래서 검역소라는 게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지날 때 열이 없으면 사실 어떻게 뭐 막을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에요.
예.
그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예. 그런 입국 과정에서 그런 검역이나 이런 게 참, 예, 완전히 뭐 안심할 건 못 되네요, 전혀.
그러니까 이제 사실 검역소의 개념이 만들어진 건 예전에 우리가 말하는 수인성 감염 질환들 있잖아요. 뭐 이질이나 콜레라 이제 이런 개념으로 만들어진 조직이지 이렇게 신종감염병을 대응하기에는 상당히 이제 어려운 구조고요.
예. 예.
또 너무 많은 사람이 지나가니까 그거를 다 일일이 이제 막 단속을 하고 뭐 체크를 하기 시작하면 또 그 공항을 이용한 사람들이 너무 불편해지고 공항 이용 자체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검역소에 대한 이제 개념 자체를 좀 바꿀 때가 됐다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예. 예, 그렇군요.
3년 전에 메르스 사태가 발생했을 때는 정부가 초동 대처에 실패했다, 그런 지적 때문에 아주 비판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예.
이번에는 정부가 초기부터 잘 대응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이제 뭐 정부의 대응 자체는 일단 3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정책을 통해서 병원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이제 권장했던 부분들인 것 같고요.
예.
어떻든 이번에 가장 이제 잘했던 부분은 삼성의료원에 도착할 때부터 메르스 의심 환자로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응급실 내로 환자가 진입하지 않게 했었던 거, 그래서 환자들이나 의료진들이 이제 노출되지 않게 했었던 상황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2015년도에는 이제 진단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환자가 응급실에 며칠 있으면서 아주 집단 80명 넘게 되는 집단 발병 사례가 있었던 것처럼, 근데 이번에는 이제 그렇게 되지 않고 어쨌든 환자들한테 그러니까 노출시킬 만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은 거가 현재로서 대응 중에서 가장 잘한 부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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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만 대한의사협회가 지적을 한 게 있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자의 입국 과정, 검역 관리의 실패다, 이런 지적을 했던데, 이거 실패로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예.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검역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의 개선의 측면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검역소의 성격을 이제 좀 다르게 해야 된다는 부분 말씀드리는 게, 검역소라는 부분들이 사람들이 거기서 확인하도 뭐가 하나 걸려서 붙들리면 막 두세 시간씩 이제 끌리게 되고 막 이것저것 검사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상당히 불편할지 모른다는 막연한 이제 불안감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데서 특별하게 걸려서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서 증상이 있어도 좀 가벼운다고 얘기하거나 증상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상당수가 되거든요.
예.
근데 오히려 해외여행을 다녀왔을 때 검역소를 지날 때, 아, 내가 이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아, 저기다 얘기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구나, 이런 이제 발상의 전환도 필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데를 지나가시는 시민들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이제 위험이나 이런 것들 빨리 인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라는 이제 인식을 가질 수 있게끔 하는 게 사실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저희가 궁금한 게요. 3년 전에도 메르스 사태 이제 홍역을 저희가 치렀었는데, 상당히 무서운 바이러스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데, 근데 왜 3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지금 백신이 제대로 된 게 없는 겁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백신을 연구하는 이제 연구자들은 상당히 많고요. 이제 일부 제약회사나 이런 데서도 연구를 하고는 있는데, 이게 백신이라고 하는 게 연구비가 상당히 많이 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임상 연구도 해야 되고 효과도 분석해야 되고 증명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수요 자체가 많지 않은 거죠.
예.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만 발생하는 일종의 이제 토착형 감염병이다 보니까 이제 백신을 맞을 만한 사람 숫자가 이제 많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되고, 그러니까 백신 개발에 정말 수많은 돈이 들었는데 실제로 상품화 시켰더니 맞을 사람 없으면 이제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자신이 없는 거죠.
예. 예.
그게 시장성이 있을 건가에 대한 부분이.
예.
그래서 투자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돈의 논리네요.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까요? 백신 개발 가능성이?
그러니까 백신 개발이 빨라지는 수 있는 방법이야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제 확산이 되면 그럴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을 기대하지는 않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예. 예.
네.
어제 서울시가 확진 환자의 상세한 행적을 이제 공개를 했어요. 사실 3년 전에도 이 정보 공개 때문에 보건당국하고 서울시의 갈등이 있었던 거로 기억이 되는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의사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정보를 정확하게 수집하고 또 조사하고 이런 과정들은 중요한데요. 그게 또 역으로 환자를 비난하게 할 만한 상황들이 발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그게 좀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떻든 이제 뭐 공보를 공개하더라도 환자를 비난되지 않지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방역을 대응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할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이 중요한데, 이번에 노출된 정보들 자체가 어떤 방역의 어떤 중요한 어떤 뭐 솔루션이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비난만 가중하는 상황이 좀 된 것 같아서 상당히 좀 안타깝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보 공개 측면에 있어서는 방역에 도움이 되는 측면들 또는 의료기관들이나 이런 데서 이런 이제 그런 그 메르스 환자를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들은 어떻든 적극적으로 공개해야 되는 측면이 있지만 환자 인권적인 부분에 걸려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서 발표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군요. 이번에 이낙연 총리가 늑장 대응보다는 과잉 대응이 낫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참 또 이제 공감도 되긴 하는데 지금 국민들이 다시 또 메르스 때문에 뭐 이제 불안해하는 분들이 제법 있거든요.
네. 네.
이런 분들 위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 있을까요?
예. 일단은 이제 그 2015년도에 메르스가 주로 발생했던 상황들은 환자가 진단되지 않은 상황에서 병원에서 집단 발병 사례가 많았고요.
예.
지역사회 발병 거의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환자에게 노출되었거나 이런 병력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불안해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이번에는 병원이 이제 노출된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병원 이용에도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보건당국이 진행되는 그런 정보들을 잘 수집하여서 본인들에게 있을 수 있는 어떠한 위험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청취를 하셔야 되지만 전반적으로는 이제 안정되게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예방책 알려주시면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메르스 바이러스에 노출될 일이 없게 하시는 게 중요해서요.
예.
중동 여행 자제하는 것, 특히 만약에 중동 여행 가시더라도 이제 고위험 노출인 이제 낙타와의 접촉도 삼가는 거랑 병원 방문을 최대한 이제 하지 않는 것, 불가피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한 상황이고요.
예.
또 국내에 만약이라도 국내에 도착했는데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는 병원에 바로 가는 것보다는 1339에 질병관리본부 콜센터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예. 예. 병원 같은 데는 그냥 맘 놓고 드나들어도 되나요? 뭐 큰 병원들?
지금은 뭐 메르스 환자에 노출된 병원이 전혀 없는 상황이니까 병원인데 다만 이제 그 일부러 그 병원에 가실 일 없는 분들이 병원 가는 건 당연히 자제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병문안 문화나 이런 부분은 아직도 좀 개선이 안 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의 개선이 계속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예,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였습니다.